진짜 노잼이야. 우리 보고 사람들이 망상길드래잖아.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야. 망상길드 아니야.
저 때문에 화났나요? 어. 아. 닥쳐라 이수피.
강철이랑 블랙미스를 내가 만들 수 있는 만큼 만들고 링구가 광질 다 하고 올라와서 링구도 강화석 바로 만들어야 돼. 나 성태 오빠한테 철 좀만 줄게.
몇 개?
다섯 개 줬어. <laughs> 여보세요.
열심히 캐는
촛불 좀 수피야.
어?
응?
촛불.
촛불 내가 만들어서 줄까? 오빠 여기 가만히 있어.
응. 응.
성태 오빠 울어. 불쌍해. 촛불 좀 수피야 이래. 아, 나 이거 떼줘야겠다. 내 집에 있는 횃불.
여기는 길이 너무 쉬워.
성태 오빠 우리 집에 있는 거 떼왔어.
고마워.
성태 오빠
왜
성태야, 그거 아, 그
불쌍해. 이거 하나 더 먹어. 응.
고마워.
철원석 열다섯 개 성태 오빠 준 거.
철, 나 근데
주, 주라고?
어, 철원석 열다섯
철곡,
오빠
개 그거 남은 거
철곡.
주자 이거.
예나야 너가 하나리코보다 광질 잘하지.
오빠 이거 써.
고마워.
오빠 행복해야 돼. 오빠 너무 슬퍼하지 마.
어, 알았어.
성태 오빠 강해져야 돼.
그게
음, 고마워.
나 해마을이야.
아, 알았어, 나 갈게.
아, 많이 늙었어. 많이 늙었어 성태 오빠. 많이 늙었어. 전생에 나르, 날아다니면서 사람들이나 괴롭히던 회장님이 이 세계에선 <laughs> 거렁뱅이.
이제
<laughs> 바또 오빠 언제 와?
죽인다. 어 잠깐만. 나 지금 진짜 어마무시한 거 들고 갈게. 그 누구야?
<laughs> 씨발 뭔데?
이거 그거예요.
헐? 좀 이따.
여기에 들어와.
어,
들어와서 이제 한번 뱉, 뱉어봐 오빠.
야, 상준아 잠깐 해마을 와봐.
드시는 건데.
어 이거 주고 갈게.
오빠 오빠 칼 휘두르지 말고. <laughs> 칼, 칼 휘두르지 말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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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받아줄 수 있어?
<laughs> 뭐 할까 인데.
어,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왜 죽일까? 이지상?
뭐 하세요?
이지상 죽여버려. 바또 오빠 가서 죽여버려.
뭐 하세요?
야 내가 좀 높아 수피야.
너 오빠?
어.
오빠 거기서 <laughs> 지랄하네 진짜. <laughs> 거기서 뭐해?
아니 나 금 캐고 있지 이거.
<laughs> 금을 저렇게 쌓고 캐. 바트 템 들고 죽었네라는 사람
야 링
챗 누르면 돼.
병국이니까 강퇴하면 되지 바트 오빠.
J, J, J waypoint chat.
에이, 장난치지 마.
오빠 바트
먹었어 먹었어 얘들아.
거짓말 하지 마.
템 들고 죽었네 강퇴한다 병국이지 오빠. 억까는 날조지?
얘들아. 아니 왜 이렇게 호두가 붙을까 먹었는데 다시?
<laughs>
응?
근데 그 거기
아, 되찾은 거죠? 되찾은 거죠?
이 새끼 떳떳하지 않은 거 보니까 진짜 처뒤졌네.
그니까 <laughs> 저런 반응이면 무조건 뒤진 거다.
뭐 원래는 뭐래 씨발 이래야 되는데.
맞아. 시간이 늦었으니 쉬엄쉬엄 할 겸 못 찾은 모험 떠나도 돼요.
다들
아니, 일단
어때요?
다 같이 모험이나 갈까?
먹을 거 챙겨서 어? 모험 한번 떠날까요 저희? 가자. 놀러 가자.
가자, 놀러 가자.
동선차.
<laughs> 준밧드 동선자.
내 좌표 참고해.
나 거기 한번 가볼까? 바뚜 오빠가 찾았던 화산.
그...
아.
아 거기. 근데 거기 입구가 없는 것 같던데 나 가, 보긴 했거든?
나도 보긴 했는데 아 근데 뭔가 그런 위치가 사실 막 있을 이유가 없잖아. 헐.
링고는 고구마로 필요해야 돼.
여러분 혹시 다 언제 가요?
어디?
왜요?
알피지 서버.
네?
갑자기 미친 기발한 생각이 떠올라서요.
어 뭐죠 뭐죠?
아.
자, 어제 비석을 클릭한 건 접니다.
뭐죠?
그게 혹시 다음 비석의 연결 조건이라면? 그 비석을 클릭해야만 다음 비석이 보인다면? 그래서 준밧드는 비석을 클릭 안 해서 화산에 아무것도 안 보인 것이라면?
오.
어? 오?
일리 있어.
나 그래서 지금 화산에 너무 가고 싶은데 가도 돼요?
네.
아,
가도 돼요, 가도 돼요. 다녀오세요.
괭이들, 괭이들 우리 같이 가자. 괭이들, 괭이들 일어나.
괭이들 놀러 가.
괭이들 놀러 갔다.
괭이들, 괭이를 뿌리치고.
놀다. 나도 가도 돼 이칠이.
어, 같이 가자 언니.
햇빛을 햇빛을 보고 싶어요.
숨년이도 같이 가자.
아니 나 늦게 와서 니네 모자란 거 그 광 좀 캐고 있을게.
그런 거 상관없어. 같이 놀자.
아니, 누군가는 놀면 누군가는 일을 해야 돼. 다 놀다 와. 나 괜찮아.
알겠어, 엄마.
응, 응.
야.
얘들아 간 김에 꼭 스페셜리스트 찾아와.
응.
스페셜리스트?
오아시스 발견.
어? 이게 꽃이야?
어?
어 진짜 바, 또 이상한 거 발, 이상한 거 발견했다 준밧드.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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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아 오빠 거기 안에 들어가봐. 물 안에 들어가봐.
아, 링고야.
아니 아니 그 사람들 예고편에서 물 안에 가면 다른 세상이 있었다 했어. 빨리 물 안까지 탐구해 준밧드.
저기요 죄송한데 그 사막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 사막 제가 픽셀 한 칸 한 칸까지 다 쳐다봤어요 어제.
지나가고 있어. 그래서 나도 없는 거 알아.
뭐지? 여긴 없는데.
우리 보고 사람들이 망상길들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망상길도 아니야.
야, 야 마크 튕겼다. 뭐 있다 씨발.
어? 야, 그 운영자님 견제 들어온다 이러는데.
근데 운영자님 견제 빡세게 들어오시네. 우리 너무 빨리 발견해가지고 그지?
우리 어린이 탐정단이래.
하하 우리 마냥 어리지 않은데 말이야.
<laughs> 맞아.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아가들이 아니라고 조심해야 할 텐데.
야 이거 뭐야 얘들아?
뭐?
이게 진짜 뭐야?
갑자기 에러 떴대. 에러 로딩.
헐 진짜.
우와 여기 뭐야?
준밧드 개수상해. 어?
뭐야? 나 이거 처음 봤어.
뭐 눌러야 돼?
헉, 대나무 기둥이다.
이게 뭐야?
준밧드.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와 여기 들어가봐. 여기 물 여기 물속이야말로 진짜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거 아니야? 란초 언니 가봐 빨리.
그러니까 이거 뭐지?
가서 존나 찾아봐 언니.
저기 어제 준밧드가 간 매화금수라는데?
언니.
어? 얘들아 나 진짜 나도 신기, 이상하게 생긴 거 찾았어.
헉, 예나 언니 그게 뭐야 도대체? 가보자.
대체 뭘까?
왕버섯 발견. 언니 가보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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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빨리 가봐. 빨리 가봐.
뭐야?
저거는 이름이 뭘까? 저건 이름이 뭘까? 언니 밥 먹고 뛰어. 언니 밥 먹고 뛰어.
저거 저거 비석 있다.
버서커 블레이드다. 언니 이쁘다. 헐 언니 미쳤어.
이거 무조건이라고.
버서커 블레이드 찾았다.
진짜 설마 버서커 블레이드가 버섯이었어?
이거 근데 진성준의 감자 발언 아니냐?
감자 발언.
감자
어 그렇네.
아니 거기서 감명 받으셨네.
그 행운의 편지가 힌트인가?
나도 그 생각을 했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너무 현타스러워.
잠깐만 행운의 행운의 편지 이장님한테 판매해봐.
어? 어? 이장님?
잠깐만 나 소름이 싹 돋았어 그냥.
근데 막 판매하기 안 된다 이러, 이러는 거 아니야?
누구 누구?
아 망상이라니.
아니야 근데 우리 약간 망상이 같긴 해.
이장님
아니, 숨년이 우리 숨년이 우리의 그거 좀 한 번만 받아주면 안 돼?
이장님이랑 그 팔수 있는 사람들한테 다.
혹시 행운의 편지를 이장님한테 한 번만 팔아줄 수 있을까?
안 돼. 안 돼, 안 돼. 판매가 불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아, 그치, 그치.
점.
아, 안 된대, 안 된대? 아, 손님 언니 안 된대.
안 돼, 안
까비.
야 그럼 판매가 아니고
헐, 미친. 물에 들어가서 편지 보면 글씨 생기는 거 아님?
아, 얘들아 이거
존나 웃기네.
뭐야?
아니 아니야.
수박? 갑자기 수박이 왜 나왔지? 두들겨봐. 수박 두들겨봐. 뭐가 익었는지 봐야겠다.
대칭
통통통통. 일단은 화산섬 왔고요.
예.
뭐지 여기? 이 섬 자체도 그 우리가 발견한 비석 지형이긴 하네. 빨간 테라코타 지형이긴 하다 여기도. 그럼 여기 중 하나가 분명한데. 오빠 이거 불 붙으면 바로 뒤져?
무서워.
아니? 우와? 어? 어? 잠깐만 죽었어.
아 그냥. 야 그거는 진짜 화염저항 물약.
아 근데 나 일단 이거 다시 시작해야겠다.
왜?
왜?
바다밖에 없어.
야, 그거 좌표잖아 그거.
드디어 땅이 보인다.
여러분 저 로비 갔다가 행운의 편지 갈게요. <laughs> 아르곤님 어디 계시지? 아르곤님 아르곤님 저 선물 주세요. 어디 가세요? 아르곤님 저 선물 주... 어? 여기를 가리키는데? 잠깐만! 여기 왜 가리키지? 여기 가리킨다! 어? 여기를 가리켰어. 잠깐만. <laughs> 나 여기를 가리켰어.
왜 누가 수피야 왜?
아니 내가 아르곤님한테 아르곤님 선물 주세요 하니까 여기 굉장히 수상한 단칸집을 단칸방을 하나 가리켰거든?
진짜 다 뒤지는 중.
진짜 미치겠다.
<laughs> 아니다.
아.
아르, 아르곤님? 아르곤님?
왜 왜 왜 왜?
아니 나를, 날 놀렸어.
아.
아씨 뭐야 아무것도 가르친 적이 없대. 아 방풀 중이다. 좀 무섭나 보죠? 제가 뭔가를 찾고 있는 것 같아서. 하하 벌써 찾을까봐 두려우신가봐.
조금 무서우신가 보지?
아 난 근데 이 행운의 편지가 그냥 갑자기 줬을 리가 없다고 봐.
아니 근데 그게 만약에 힌트라면 안 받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공정성에 완전 어긋난 거 아니야?
안 받은 사람이 있다고?
네.
안 받은 사람한테 그 편지를 한번 줘볼까?
안 받은 사람 누구야?
자기야, 나 방송 껐어.